대표님 업무 하시는데 오랜만에 제가 따라 나왔습니다. 촬영 때문에.
네, 홍대에 왔습니다. 홍대. 원래 되게 막 쫙 바쁘다가 어느 하루 딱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조금 한가한 날이 있어요. 그럴 때 딱 제가 몰아가지고 한 번에 쫙 현장 돌려고 나오고 있어요. 오늘이 그날.
네, 강남에서 오는데 1시간 넘게 걸리죠.
네. 현장 돌려면 오후가 거의 끝나거든요.
아, 시간이 금이네.
네.
도로에 지금 얼마나 흘리고 오신 겁니까?
진짜.
네, 가시죠. 대표님, 이거 노란색 문 뭐예요?
이게 원래는 이런 다 모노와이드 벽돌로 하면 약간 심심할 것 같긴 해가지고 좀 포인트를 줬어요. 근데 이게 대지가 20평대라는 게 믿겨지나요?
에? 여기 20평이라고요?
네.
와, 말도 안 돼.
맞아.
깨끗하다. 와, 이거 진짜 깨끗한데?
화장실도 약간 화이트 좀 밝고 예쁘지?
아니, 대표님처럼 고급 인력이 이렇게 건물 체크까지 하고.
아니, 여기는 이제 딱 세팅되었으니까 임차를 놔야 되니까 뭐가 필요한지 그걸 보러 왔죠. 내가 임차인들이 쓰고 싶은 건물을 어떻게 만들을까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최근에 이제 리모델링이 완료됐기 때문에 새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오, 테라스. 아니, 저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옆에 프라이빗하게 쓰라고.
옆에 집이 주택이 가까워가지고 민원이 좀 있었습니다.
저도 꽤 하죠.
역시 우리 PD도 이 짬밥이 <laughs> 진짜 위에 2층은 없었는데 증축을 한 거죠, 여기가.
네, 서당계 3년이면 콩어를 끈다고.
20평 땅에 이게 진짜 정말 너무 좋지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넓지?
<laughs> 협소하잖아, 공간이. 위에를 보세요. 약간 여기를 뚫어가지고 좀 개방감 있게, 그러니까 층고가 낮아 보이지 않게 최대한 증축할 수 있는 만큼 증축을 한 거죠.
와. 원래 여기 그럼 주택이었던 거죠?
원래 완전 주택이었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불금입니다, 오늘은.
네, <laughs> 불금에 저희는 출근길에 공정회의 갔다가 출근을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보통 공정회의가 오전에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저희가 한 2주 전에 왔는데 이제 어느 정도 느낌이 나와가지고 이제부터는 자주 가야 될 것 같아요. 2주에 한 번씩 가서 체크하려고 합니다.
맞아요. 요새 이제 공정이 한 80% 정도 이렇게 된 현장들이 좀 많아가지고 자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그래.
갑자기 쌀쌀해져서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여기는 리모델링 현장입니다. 지난번에 데크 깔아달라 했는데 바로 또 깔려 있어서 좋네요. 여기에 이제 조경이. 공정회의 끝나고 있는데요. 오자마자 등기가 와 있어가지고 짠! 계약서인데요. 법률 고문 계약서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법무법인 태평양과 법률 고문 계약을 맺었는데요. 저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문제가 사전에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전에 저희가 변호사님들과 이렇게 자문을 구하기 위해서 계약을 맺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딱 계약을 맺기 전에도 사실 뭐 법무사님이나 변호사님들 통해서 사전에 이제 자문을 구하고 진행한 일들이 있었는데 정기적으로 자문을 구하고 싶어서 아무래도 법무법인 태평양이 그래도 알아주는 법무법인이니까 되게 안심이 되네요. 아직 아무 일이 없지만 그래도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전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 어디 가세요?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왔는데 그거 갖다 놓으려고 가고 있어요. 건물에.
분리수거함을 대표님께서 직접 갖다 두신다고요?
네. 이게 거기가 딱 택배로 부르면 바로 받을 분이 안 계셔가지고 이번 주에 갔다 왔는데 저게 필요할 것 같다 생각해서 생각난 김에 바로 주문하고 이제 바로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 예쁘지?
너무 이뻐요.
간병분도 너무 예쁜 것 같아. 마대까지 시켰어. 겹칠까 너무 겹칠까?
대표님 정장 입고 맨날 멋있게 그냥 앉아만 계실 것 같은데.
그럴 때도 있고 이렇게 할 때도 있고.
네.
완성. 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 마대도 안 보이고. 보통 저기 봐봐. 보통은 저렇게 쓰레기 굴러다니잖아요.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여기 이거 네이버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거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여기에 이제 외부인 쓰레기 투입 금지 이런 거 하나 붙이고 CCTV만 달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왜 이렇게 직접 발로 뛰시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직원들 시켜서 갖다 놔줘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 직원들도 직원들의 일이 있는 거고 또 내가 이 기도하는 마음, 내가 현장에 와서 또 체크하고 이거는 눈으로 봐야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와가지고 직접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직원 감탄 중.
<laughs>
불금인데 뭐 하세요?
오늘 또 손님 만나요. <laughs> 저녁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식사는 하셨나요?
점심 시간을 맨날 지나쳐가지고 거의 이게 적응이 된 것 같아요. 한 점심 한 4시에 먹는 걸로 맨날. 네, 저는 지금 피부과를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는 곳은 압구정에 있는 815 피부과인데 정말 꼼꼼하고 너무 섬세하시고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실 리프팅하고 그다음 써마지를 받았어요. 근데 요즘에 유튜브 댓글에서 피부 좋아지셨다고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좋습니다. 어느 순간 생각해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이거는 핑계인 것 같더라고요. 시간을 내서 운동도 하고 이제 관리도 하면서 저를 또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운동도 사실 할 때는 되게 잘 하는데 또 이렇게 막상 한 번 안 하기 시작하면은 되게 좀 게을러지는 것 같아요. 운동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오늘 일정이 촬영도 하고 2시, 5시 미팅입니다. 저희가 이제 신사동 이사를 이제 계획하면서 너무 바빠가지고 아무래도 좀 재정비하고 강의는 내년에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셔가지고 아, 그래도 그분들을 너무 기다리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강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유튜브로도 많은 걸 뭐 보실 수 있겠지만 또 오셔서 현장에서 또 직접 보시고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즐기는 그런 분위기, 저희 강의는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좀 오셔서 많이 보고 배우시고 느끼시고 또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술하고 오늘은 잡티 치료하기로 했습니다. 마취크림을 발랐습니다. 비립종이 좀 몇 개가 있고 약간 잡티들이 있어서 오늘 잡티 제거하는 시술하고 눈밑 약간 다크가 있어가지고 또 기대해주세요. 오늘 아이언키님이 책이 나오자마자 저희에게 또 사인을 해주러 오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방금 촬영하고 이제 사인 받고 있습니다. 아이언키님은 벌써 세 번째 책이에요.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재개발 재건축하면 딱 어렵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책을 보면은 진짜 공부가 될 것 같아요.
네.
<gasps> 월급의 90%를 모으셨네요. <laughs> 저는 오늘 큰 결심을 하고 미용실에 왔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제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새해도 이제 다가오기도 하고 결심했을 때 바로 또 미용실에 가야겠다 생각해서 좀 왔어요. 조금 밝은 갈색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저 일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소설원 왔는데 가을 느낌이 나고.
유튜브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아,
유튜브?
네네.
유튜브요?
와.
4시 반부터 대관 있어가지고 지금 대관 때문에 자리 잠깐 비운 여기 박명수님하고
네. 아.
아, 박명수님.
하하님이 진행하시는.
박명수님?
네네.
우와.
와.
직접 그러면은 저희가 요청한 게 아니고 거기서 완전 영광인데요.
네, 먼저 대관 요청 오셔가지고.
야, 진짜 대박이다.
저는 오랜만에 소설원에 왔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그 마포 쪽에 준공 완료된 게 있어서 거기 현장도 둘러보고 소설원 망원도 오랜만에 와서 새로운 메뉴 먹으려고 한번 왔어요. 근데 이런 뭐 청결이나 이런 거는 괜찮아서 네, 직원들한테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설원 망원 메뉴인데
너무 맛있어요.
오랜만에 왔죠?
네, 우리 가게라서 그런 게 아니고 밤 카스테라 진짜 맛있습니다.
아니,
자, let's go. 마이크 기자님. 네, 저희는 이제 현장에 왔습니다. 지난달에 이제 준공한 현장입니다.
이 에어컨 실외기를 어디에 놓라, 여기에 놔라, 저기에 놔라 해가지고 그 협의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가볼까요?
자, 그럼 네, 들어가시죠.
여기가 대지가 20평이라는 게 <laughs> 20평대라는 게 진짜 <laughs> 저 카메라보다네요.
저 카메라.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수영. 수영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짠! 잘했어. 수영 잘하고 왔어? 제일 늦게 집에 온 재현입니다, 오늘. 저희는 지금 산책을 나왔습니다. 골프 레슨도 하고 PT도 이제 시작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운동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갖고 잊어버려서 어떻게 하는지.
건강해야 되니까요, 서현웅 마스터. 오늘은 그냥 산책만 하고 이제 골프 선생님하고 이제 헬스 선생님 전화해가지고 이제 예약 잡으려고 합니다. 되게 날씨도 시원하고 진짜 이렇게 또 걸을 날들이 별로 없잖아요. 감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I wanna take the longest trail with you. The one that starts right when we say I do. From Mary Hall to Brianna Drive to Grand Marais and up the mountainside. We'll keep chasing this our love so true. Forever only running after you.